이런 무기 체계가 다 있어요, 북한에도.
예.
그걸 일단 레이더가 탐지를 해야 그 대공 미사일을 발사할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근데 레이더가 가동이 안 됐어요. 안 된 겁니다. 이거 북한식 방산비리 아닌가 혹시? 그 소련에서 들어온 레이더들네? 우리가 경고 사격했는데 북한 함정이 응살한 거예요. 그러면 둘도 없이 격파 사격이에요.
예.
그래서 합참의장, 해군 작전사령관이 현장에 있는 지휘관한테 쏘라 그랬어요. 격파해라.
격파해라.
그래서 사격을 했죠.
예.
그런데 포가 안 나간다는 겁니다. 불발탄이 그 포신에 걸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아무 일 없이 끝났어요. 이런 불량 무기가 한반도 평화를 지켰어요.
그러면 지금 남과 북이 서로 상호 방산비리가 이 평화를, 한반도 평화를 지키고 있는 겁니까?
역설이지만 무기라는 거는 전쟁을 하라고 그 전투원들한테 지급하는 게 무기인데 하필이면 그 무기가 불량이 나는 바람에 결국 교전 사태 없이 평화적으로 사태가 마무리된 게 한두 건이 아닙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전작권은 군사주권은 국가주권의 핵심이에요.
그렇죠.
의존적이라고 할 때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은 그 한반도의 전쟁이냐 평화냐를 결심할 수 있는 우리 스스로의 능력과 체제를 갖췄느냐의 문제입니다.
네.
지금 미국이 얼마 전에 동해에 전략 폭격기를 우리하고 협의 없이 보내서 여차하면 교전 상황을 불사하고 무력 시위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B-1B 폭격기 말씀하시는 거죠.
예, 죽음의 백조라고 이야기는 B-1B 편대를 21세기 들어서 처음으로 북한의 그 공역 근처에 그 진입을 시키는 정말 공세적이고 과감한 무력 시위를 했어요.
예. 네. 네. 네.
우리하고 아무런 협의가 없었죠. 그러니까 언제든 미국은 단독 행동을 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 북한에 대해서 자기네 국익에 맞게 할 수 있는 나라죠. 그런데 그 작전을 우리가 찬성했겠을까요? 절대 반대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하고 협의 없이 간 거예요.
우리한테 얘기하지 않고 미국 맘대로 가서 한 것이 2시간 전에.
2시간 전에 통보했습니다. 예, 들어가기 2시간 전이에요.
네.
그거는 협의가 아니라 통보입니다. 통보. 자, 국가 간의 이익이 다를 때는 아무리 동맹국이라 하더라도 다른 행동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우리가 한미동맹을 만능이라고 생각하지만은 언젠가 그것이 각자의 국익의 필요에 따라 가지고 다른 이익을 추종할 때 이렇게 이번 그 지난 주말의 사태 같은 게 또 벌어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의존적인 국가의 특성은 뭐냐면은 우리의 이익을 주장하기 어려워요.
네.
우리의 이익을 우리의 어떤 그 의지대로 이렇게 실현할 수 있는 이런 어떤 그 역량이 부족하죠. 매사를 다 의존하고 심지어 작전까지 다 의존하고 이걸 뭐 50대 50으로 공유하고 있다 그러지만 연합사령관은 한 번도 한국군 장성이 맡은 적이 없습니다. 오로지 미군 몫이고 정보, 작전, 기획 이 세 가지 기능은 한미 연합사 내에서도 미국이 절대 한국에 양보하는 직위가 아닙니다.
네.
우리가 하는 건 뭐 인사, 군수 이런 것들이에요.
예.
그렇다면 핵심 기능을 거의 다 그 중요한 직위를 미국이 갖고 있다고 했을 때 이 연합사령부는 간판은 연합사령부지만은 사실은 주한미군 사령부의 또 다른 변형입니다.
네. 주한미군 사령부의 또 다른 변형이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충분히 세계 6위권의 군사비를 투입하고 있는 나라고 또 누가 보더라도 국군의 날 행사 보셨겠습니다마는 중견국가의 성숙한 군대를 갖고 있는 이 정도 능력이 되는 나라가 이제 전시작전권 하나를 제대로 행사 못한다고 그러면 과연 미래에 미국의 선의에 우리 운명을 맡겨야 되는 이걸 언제까지 지속시켜야 되느냐.
예. 예. 네.
앞으로 뭐 핵 문제가 조만간에 타결될 기미도 안 보이고 안보 상황은 계속 어렵습니다.
네.
그런데 그럴수록 우리가 한 명 운명을 개척해보자고 하는 결기가 없으면 이 시대 극복 못합니다.
네.
예, 언제까지 의존하고 그러면 미국이 우리하고 협의 없이 어떤 한반도에서 중대한 결심을 한다고 했을 때 통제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스스로 무엇을 주도하겠다고 해야 미국도 존중합니다.
네. 이를테면 그 앞서 말씀해주신 동해상에 B-1B 출격했을 그 상황에서 우리가 전작권을 갖고 있었다면 미국이 그렇게 할 수 없는 것인가요?
그러니까 우리하고 협의를 안 했다는 것은 한국은 의뢰껏 우리를 따라올 거라는 이런 안이한,
미국이 어떤 군사행동을 하더라도 한국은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판단이 깔려 있다는 거죠.
예. 결국은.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은 군사 계획을 수립할 때 우리하고 협의한 것이 아니라 결정해놓고 협의하거나 통보합니다.
네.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동맹에 대해서 우리가 약간 착각하고 있는 건 뭐냐면 한미 동맹이니까 모든 걸 다 협의하겠지.
네. 네.
이렇게 기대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죠. 우리 국민들은 동맹이니까.
자, 그런데 1994년에 클린턴 정부가 북한의 영변 핵시설을 타격하기로 계획을 수립할 때 우리하고 협의했느냐?
네. 네.
아니에요. 결정이 다 끝난 뒤에 통보했어요. 2003년에 조지 부시 행정부가 또 영변 핵시설을 타격하겠다고 surgical strike, 정밀 타격 계획을 세울 때 우리가 참여했습니까?
네.
아니죠.
네.
그런데 다 만들어 놓고 우리한테 통보한 거 아닙니까?
네.
자, 동맹이라 하더라도 이것은 어디까지나 한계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동맹 자체를 목적으로 삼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와중에서도 우리의 주권, 지킬 건 지켜야 되는 겁니다.
네.
그런데 전시작전권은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이거 가져온다고 해서 동맹 깨지는 것도 아닙니다.
네.
사실은 미국이 전시작전권을 남의 나라 가서 행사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좋은 동맹 맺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니 우리가 무언가 더 주도적으로 의지를 갖고 할 때 오히려 미국도 더 존중하고 동맹도 더 발전하고 성숙되는 것이지 이걸 갖다가 영원히 미국에 의존하는 게 그게 오히려 동맹의 모든 것인 것처럼 이건 대단한 착각이에요.
네. 그러니까 미국이 하자는 대로 다 끌려가는 것이 그것이 동맹의 다는 아닌 것이다.
아닌 것이죠.
예.
이 국가 간에는 논쟁이란 게 원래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특히 안보 상황이 긴박할수록 각 국가 간에는 자기가 죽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고 그걸 조정을 하는 게 그걸 동맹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런데 그 전에 이미 생각 자체를 미국에 맡기겠다.
내가 무언가 우리 군을 지휘 통솔하는 것 자체를 맡기겠다. 이건 뭡니까? 이거는 우리 이야기를 하면서 미국하고 정책을 조정해 나가는 자세가 아니라 처음 뿌리부터 다 미국의 이제 종속이 되는 상황을 가정으로 한 것이고, 그러면 미국은 항상 중요한 결정은 의뢰껏 우리가 따라오려는 생각하고 일방적으로 해왔다는 거예요.
네. 네. 네.
그게 바로 지난 토요일 자정에 벌어진 일입니다.
지금까지. 그러니까 좀 현실화되진 않아서 다행이긴 한데 예컨대 앞서 말씀 주신 대로 굉장히 미국이 공세적이고 과감한 무력 시위를 단행한 데 대해서 이것을 북한이 선제 공격이라고 해석을 하고 또 다른 군사행동에 나설 가능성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번에 그럴 위험이 대단히 높았는데 요행이도 잘 넘어간 것은 북한식 방산비리인지 모르겠지만 북한의 레이더가 그거 김정은 위원장이 재작년에 군부대 시찰하면서 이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 잘 갖춰라 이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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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식 방산비리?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그게 SA-5 270km까지 날아가서 적의 항공기를 격추시키는 이런 무기 체계가 다 있어요, 북한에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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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일단 레이더가 탐지를 해야 그 대공 미사일을 발사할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근데 레이더가 가동이 안 됐어요. 안 된 겁니다. 이거 북한식 방산비리 아닌가 혹시? 그 소련에서 들어온 레이더네?
아, 소련제 레이더야도 방산비리가 있는 거 아니냐.
그런데
예, 그렇지 않고서 어떻게 이거 탐지를 못하냐.
예. 글쎄, 세계에서 가장 조밀한 방공망을 갖고 있는 북한이 이걸 까맣게 모르고 있으니까 미국이 생각해 보니까 갔다 왔는데 북한이 모르고 있거든?
북한이 몰랐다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갔다 왔다는 거를 알리려고 간 무력 시위로 간 건데 북한이 모르고 있으면 효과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아니 사실은 우리 갔다 왔어. 이렇게 뒤늦게 알려주는 거예요. 좀 믿어줘.
미국이 북한.
우리 무력 시위 했단 말이야.
사실 우리 갔다 왔거든?
예. 이걸 알려줘야 그 많은 자산이 투입된 무력 시위 효과가 있는 거니까.
네.
그래가지고 한마디로 이번에 어이없는 해프닝이 벌어진 겁니다.
예.
불량 무기가 지켜낸 한반도 평화. 이런 셈이에요.
불량 무기가 지켜낸 한반도 평화. 아, 이거 제목 나왔네요.
사실은 그런 점 많습니다.
예, 예.
우리가 2014년 10월 7일이었어요.
예.
서해상에서 북한 함정하고 교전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우리가 경고 사격했는데 북한 함정이 응살한 거예요. 그러면 둘도 없이 격파 사격이에요.
예.
그래서 합참의장, 해군 작전사령관이 현장에 있는 지휘관한테 쏘라 그랬어요. 격파해라.
격파해라.
그래서 사격을 했죠.
예.
그런데 포가 안 나간다는 겁니다. 불발탄이 그 포신에 걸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아무 일 없이 끝났어요. 이런 불량 무기가 한반도 평화를 지켰어요.
그러면 지금 남과 북이 서로 상호 방산 비리가 이 평화를, 한반도 평화를 지키고 있는 겁니까?
역설이지만 무기라는 거는 전쟁을 하라고 그 전투원들한테 지급하는 게 무기인데 하필이면 그 무기가 불량이 나는 바람에 결국 교전 사태 없이 평화적으로 사태가 마무리된 게 한두 건이 아닙니다.
네. 그렇죠. 네. 네.
한두 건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결국은 상대방한테 공세적 작전을 한 당사자가 사실은 반격을 하면은 그때 또 방어를 해야 되는 부담이 매우 컸던 작전이었거든요.
네. 네.
이번 작전이 매우 위험했던 것이죠.
예. 예.
그런데 이거를 한 효과를 못 보고 있으니까 상대방한테 사실은 나 갔다 왔어. 이렇게 고백을 해야 되는, 이게 북한의 불량 무기 체계 때문에 생기는 일이라 이게. 예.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은 어이없는 웃음을 자꾸 웃게 되는데, 만약에 북한이 그것을 레이더가 고장나지 않아서 북한식 방산비리가 없어서 탐지를 해서 예컨대 격발을 했다면 그러면 어떤 상황이 됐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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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상황을 가정하고 들어갔어요.
지금. 네.
폭격기가 들어가기 전에 그래서 무인 정찰기를 먼저 보내서 어디에 북한의 위협이 있는가를 정찰을 했고, 그 다음에 미 해군 전자전기가 또 투입돼서 만일에 북한이 탐지를 했다 한다면은 이걸 전자전, 예컨대 방해전파를 발사한다든지 해서 그 레이더를 무력화할 준비까지 하고 들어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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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미군도 죽으러 들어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세계 최강의 군대가 가서 망신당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두 번 망신당한 적이 있습니다. 68년도에 푸에블로가 그 원산 앞바다에서 예, 북한에 나포된 사건.
네. 예.
그 다음에 3년 뒤에 미군 정찰기가 북한 전투기에 의해서 격추된 사건. 이런 사례가 있었죠. 그러나 이번에 그만한 준비도 없이 들어간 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일에 있을 미군의 피해까지 고려해서 구조합이 또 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미군의 피해가 발생했을 때 구조를 해야 되니까 이것까지 준비한 어마어마한 전력이 들어간 거고, 언론에는 공군만 들어간 걸로 돼 있는데 해군도 들어갔었다니까.
네. 아,
예, 그다음에 해군 소속의 함정, 전자전기가 투입이 돼 있었어요.
예. 이건 어떻게 확인하셨어요? 해군까지 들어간 것은?
제가 국방위원 아닙니까? 예.
아, 국회 국방위 차원에서 확인한 내용인가요?
아니, 국방위는 열리지도 않았어요.
예.
그럼 국방위원으로서 제가 이거 단독 기사예요.
확인을 직접. 아, 지금 저희 이게 단독.
예.
해군까지 갔었다는 건 진짜 지금까지 언론에 보도된 바 없어요.
보도된 적 없을 거예요.
김종대 의원이 품격시대 플러스 오셔서 처음 얘기해 주시는 겁니다.
아, 그렇습니다.
공군뿐만 아니라 해군도 참여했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자, 그렇게 해서 이걸 다 공개해버리니까 리용호 외무상이 앞으로는 격추하겠다.
네. 네.
예, 그래가지고 지금 북한이 또 대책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예. 영공이 아니라 공해, 공역이라 하더라도 위협, 적대적인 세력이 들어오면은 격추하겠다.
공영. 예. 네.
예, 이렇게 또 발표를 해가지고, 북한은 이제 허를 찔린 것이죠.
예. 예.
상당히 굉장히 어떤 심리적인 기습을 당했다. 아마 지금 북한 내에서도 이 책임 소재를 두고 상당한 자중질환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예, 북한 내부에서도 이게 지금 북한 입장에서는 허를 굉장히 만반의 준비를 다 해놓고 핵개발 국가 완전 성공 이런 얘기를 하다가 완전히 허를 찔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부에서도 책임 소재 논란이 상당히 있을 거다.
예, 예. 그러니까 앞에를 보고 완전 성공 그러니까 뒤로 와서 뒤통수를 때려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말한 체면이 뭡니까? 그 다음에 괌에서 전략폭격기가 왔어요.
네.
그런데 8월 14일 날 김정은 위원장이 북한의 전략군 사령부를 방문해서 승인한 계획이 뭡니까? 괌 타격 계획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태까지 이제 괌에서 날아오기만 해봐라. 괌 타격하겠다.
예.
이렇게 또 큰 소리 쳐놓은 게 있다고.
그렇죠. 근데 난
그런데 괌에서 날아와서 니네 그 앞마당에 가 있었어.
그러니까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갑자기 허를 찔려가지고 지금 다음 행동을 어떻게 취해야 될지 북한도 고민에 빠지지 않겠어요?
예. 예. 북한이 다음 행동 어떤 걸 할 거라고 예상하세요? 지금 북한이 내부에선 자중지란이 있겠지만 이것이 정리되면 그 다음 행동에, 다음 단계 행동에 나설 텐데 군사행동일까요?
네. 저는 화성 12호 그 중거리 미사일이 이게 괌 타격용인데 이걸 괌과 가장 그 유사한 거리로 아마 사격 훈련을 한 번 더 할 수도 있다.
화성 12형. 예, 그렇죠.
8월 말에 한 번 쐈을 때는 그 괌 타격 계획의 일환으로 쐈지만은 괌에서 전략 폭격기가 을지 연습 때 안 왔어요.
네.
그러니까 그 미사일도 괌으로 간 게 아니라 일본 영공을 통과해 북태평양으로 갔습니다.
네.
그런데 이상하게 거리를 맞춘다고 쐈는데 한 300km 모자라, 300, 400km 모자라게 떨어졌어요. 2700km 날아갔는데 그 괌까지 거리는 3200km란 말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너무 거리가 모자라니까 9월 초에 또 쏴요. 이번엔 또 너무 많이 나가. 그래가지고 한 3400km 나가니까 이번엔 한 200km를 더 나갔어요.
예. 예.
군대에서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다 아는 용어인데 아마 장윤선 기자님은 잘 모르실 건데 0점 사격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네. 0.4격.
0점 사격. 이렇게 시험으로 세 발을 쏴가지고 그걸 삼각형으로 그려서 조준이 잘 되나 안 되나.
네.
이 삼각형의 면적이 작아야 조준이 잘 된 거 아니겠어요?
예.
너무 벌어지면 그걸 진짜 사격을 하기 전에 그걸 먼저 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번에는 거리를 0점 사격한 것이다. 그래서 이번에는 정확하게 한번 쏴보자.
네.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리용호 외무상이 얘기했던 거는 ICBM을 정상 각도로 발사하겠다.
예. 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제는 괌을 갖고 이렇게 공방을 한 것을 그만하고 미 본토로 무대를 바꾸자.
네. 북한이요.
예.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미 본토 거리에 맞게 태평양상의 어느 지점으로 ICBM을 발사한다든가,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예고되고 있죠.
예. 네. 그러니까 이를테면 지금까지 북한이 고각 발사, 그래서 이렇게 높이 쏴서 딱 떨어뜨리는 거였는데 이걸 정상각도로 하면은 미 본토까지 위협할 수 있는 수준의 발사가 가능할 것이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바로 이제 지금까지 고각 발사를 한 이유는 남의 나라 영공을 지나간다거나 또는 방공식별구역을 통과해서 주변국과의 관계 때문에 실험 목적상 고각 발사라는 걸로 대체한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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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정상 각도로 발사해가지고 일본 영공을 두 번이나 통과해버렸잖아요.
네.
그거에 거의 기절하던 일본도 요즘은 아, 이게 또 날라오는가 보다 하고 이제 무감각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제 ICBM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본토의 사정거리에 달하는, 미 본토까지 가는 사정거리에 달하는 비행을 실제로 한다면은 이건 또 새로운 국면입니다.
예컨대 그렇다면 문재인 대통령께서 전시작전권을 조기에 환수하겠다. 2020년까지 3단계 전략에 따라서 환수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힌 것인데요. 이것이 혹시 모르는 한반도 유사 상황에 대비한 어떤 전략적 판단의 발언이다. 이렇게 또 봐야 됩니까?
일단은 지금 출범한 지 한 120일 됐나요?
네. 묵성된 것 같아요.
지금 정부가 외교 안보에 있어가지고 운전석에 앉겠다 그랬고, 우리가 이제 한반도 정세를 주도해보겠다 이런 결기까지는 좋았는데 해보니까 여의치가 않거든요.
그렇죠. 네, 예. 네.
너무 상황이 어려웠고 한국 대통령이 의외로 할 수 있는 일이 많이 없어요.
네.
그다음에 주변 외교가 지금 어렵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운신의 폭이 적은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은 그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가 비록 그 주변국에 좀 끌려다니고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 하더라도 언제까지나 이렇게 살 수는 없는 거 아니냐.
네.
그러면서 무언가 미래를 위한 하나의 포석 하나를 던졌다. 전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문제는 언제 환수하겠다는 구체적인 얘기는 아직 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원래 그 문재인 대통령 공약은 임기 내라 그랬습니다.
처음에, 예.
예, 그런데 지금 이제 한국군의 자체적인 전쟁 억지력, 뭐 삼축 체계라고도 하고 킬체인이라고도 하고 이런 또 억지력과 방어 능력, 뭐 한국형 미사일 방어 KAMD라고 하죠.
네. 예. 네. KAMD. 예.
예, 이런 그 중요한 국방 사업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으니 이런 어떤 그 투자와 병행해서 전작권 전환의 구체적 로드맵을 앞으로 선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게 할 수 없는 것인가요?
그러니까 우리하고 협의를 안 했다는 것은 한국은 의뢰껏 우리를 따라올 거라는 이런 안이한,
미국이 어떤 군사행동을 하더라도 한국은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판단이 깔려 있다는 거죠.
예. 결국은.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은 군사 계획을 수립할 때 우리하고 협의한 것이 아니라 결정해놓고 협의하거나 통보합니다.
네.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동맹에 대해서 우리가 약간 착각하고 있는 건 뭐냐면 한미 동맹이니까 모든 걸 다 협의하겠지.
네. 네.
이렇게 기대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죠. 우리 국민들은 동맹이니까.
자, 그런데 1994년에 클린턴 정부가 북한의 영변 핵시설을 타격하기로 계획을 수립할 때 우리하고 협의했느냐?
네. 네.
아니에요. 결정이 다 끝난 뒤에 통보했어요. 2003년에 조지 부시 행정부가 또 영변 핵시설을 타격하겠다고 surgical strike, 정밀 타격 계획을 세울 때 우리가 참여했습니까?
네.
아니죠.
그렇죠. 네.
그런데 다 만들어 놓고 우리한테 통보한 거 아닙니까?
네.
자, 동맹이라 하더라도 이것은 어디까지나 한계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동맹 자체를 목적으로 삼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와중에서도 우리의 주권, 지킬 건 지켜야 되는 겁니다.
네.
그런데 전시작전권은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이거 가져온다고 해서 동맹 깨지는 것도 아닙니다.
네.
사실은 미국이 전시작전권을 남의 나라 가서 행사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좋은 동맹 맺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니 우리가 무언가 더 주도적으로 의지를 갖고 할 때 상황을 불사하고 무력 시위를 하지 않았습니까?
B-1B 폭격기 말씀하시는 거죠.
예, 죽음의 백조라고 이야기는 B-1B 편대를 21세기 들어서 처음으로 북한의 그 공역 근처에 그 진입을 시키는 정말 공세적이고 과감한 무력 시위를 했어요.
예. 네. 네. 네.
우리하고 아무런 협의가 없었죠. 그러니까 언제든 미국은 단독 행동을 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 북한에 대해서 자기네 국익에 맞게 할 수 있는 나라죠. 그런데 그 작전을 우리가 찬성했겠을까요? 절대 반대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하고 협의 없이 간 거예요.
우리한테 얘기하지 않고 미국 맘대로 가서 한 것이 2시간 전에.
2시간 전에 통보했습니다. 예, 들어가기 2시간 전이에요.
네.
그거는 협의가 아니라 통보입니다. 통보. 자, 국가 간의 이익이 다를 때는 아무리 동맹국이라 하더라도 다른 행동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우리가 한미동맹을 만능이라고 생각하지만은 언젠가 그것이 각자의 국익의 필요에 따라 가지고 다른 이익을 추종할 때 이렇게 이번 그 지난 주말의 사태 같은 게 또 벌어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의존적인 국가의 특성은 뭐냐면은 우리의 이익을 주장하기 어려워요.
네.
우리의 이익을 우리의 어떤 그 의지대로 이렇게 실현할 수 있는 이런 어떤 그 역량이 부족하죠. 매사를 다 의존하고 심지어 작전까지 다 의존하고 이걸 뭐 50대 50으로 공유하고 있다 그러지만 연합사령관은 한 번도 한국군 장성이 맡은 적이 없습니다. 오로지 이런 무기 체계가 다 있어요. 북한에도.
예.
그걸 일단 레이더가 탐지를 해야 그 대공미사일을 발사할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근데 레이더가 가동이 안 됐어요. 안 된 겁니다. 이거 북한식 방산비리 아닌가 혹시? 그 소련에서 들어온 레이더들네? 우리가 경고 사격했는데 북한 함정이 응사를 한 거예요. 그러면 둘도 없이 격파 사격이에요.
예.
그래서 합참의장 해군 작전사령관이 현장에 있는 지휘관한테 쏘라 그랬어요. 격파해라.
격파해라.
그래서 사격을 했죠.
예.
그런데 포가 안 나간다는 겁니다. 불발탄이 그 포신에 걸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아무 일 없이 끝났어요. 이런 불량 무기가 한반도 평화를 지켰어요.
그러면 지금 남과 북이 서로 상호 방산 비리가 이 평화를, 한반도 평화를 지키고 있는 겁니까?
역설이지만 무기라는 거는 전쟁을 하라고 그 전투원들한테 지급하는 게 무기인데 하필이면 그 무기가 불량이 나는 바람에 결국 교전 사태 없이 평화적으로 사태가 마무리된 게 한두 건이 아닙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전작권은 군사주권은 국가주권의 핵심이에요.
그렇죠.
의존적이라고 할 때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은 그 한반도의 전쟁이냐 평화냐를 결심할 수 있는 우리 스스로의 능력과 체제를 갖췄느냐의 문제입니다.
네.
지금 미국이 얼마 전에 동해 전략 폭격기를 우리하고 협의 없이 보내서 여차하면 교전, 오히려 미국도 더 존중하고 동맹도 더 발전하고 성숙되는 것이지, 이걸 갖다가 영원히 미국에 의존하는 게 그게 오히려 동맹의 모든 것인 것처럼 이건 대단한 착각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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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미국이 하자는 대로 다 끌려가는 것이 그것이 동맹의 단은 아닌 것이다.
아닌 것이죠.
예.
이 국가 간에는 논쟁이란 게 원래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특히 안보 상황이 긴박할수록 각 국가 간에는 자기가 죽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고 그걸 조정을 하는 게 그걸 동맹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런데 그 전에 이미 생각 자체를 미국에 맡기겠다. 내가 무언가 우리 군을 지휘 통솔하는 것 자체를 맡기겠다. 이건 뭡니까? 이거는 우리 이야기를 하면서 미국하고 정책을 조정해 나가는 자세가 아니라 처음 뿌리부터 다 미국에 이제 종속이 되는 상황을 가정으로 한 것이고, 그러면 미국은 항상 중요한 결정은 의뢰껏 우리가 따라오려는 생각하고 일방적으로 해왔다는 거예요.
네. 네. 네.
그게 바로 지난 토요일 자정에 벌어진 일입니다.
지금까지. 그러니까 좀 현실화되진 않아서 다행이긴 한데 예컨대 앞서 말씀 주신 대로 굉장히 미국이 공세적이고 과감한 무력 시위를 단행한 데 대해서 이것을 북한이 선제 공격이라고 해석을 하고 또 다른 군사행동에 나설 가능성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번에 그럴 위험이 대단히 미군 몫이고, 정보, 작전, 기획 이 세 가지 기능은 한미연합사 내에서도 미국이 절대 한국에 양보하는 직위가 아닙니다.
네. 네.
우리가 하는 건 뭐 인사, 군수 이런 것들이에요.
예.
그렇다면 핵심 기능을 거의 다 그 중요한 직위를 미국이 갖고 있다고 했을 때 이 연합사령부는 간판은 연합사령부지만은 사실은 주한미군 사령부의 또 다른 변형입니다.
네. 주한미군 사령부의 또 다른 변형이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충분히 세계 6위권의 군사비를 투입하고 있는 나라고, 또 누가 보더라도 국군의 날 행사 보셨겠습니다마는 중견국가의 성숙한 군대를 갖고 있는 이 정도 능력이 되는 나라가 이제 전시작전권 하나를 제대로 행사 못한다고 그러면 과연 미래에 미국의 선의에 우리 운명을 맡겨야 되는 이걸 언제까지 지속시켜야 되느냐.
예. 예. 네.
앞으로 뭐 핵 문제가 조만간에 타결될 기미도 안 보이고 안보 상황은 계속 어렵습니다.
네.
그런데 그럴수록 우리가 한 명 운명을 개척해보자고 하는 결기가 없으면 이 시대 극복 못합니다.
네.
예, 언제까지 의존하고 그러면 미국이 우리하고 협의 없이 어떤 한반도에서 중대한 결심을 한다고 했을 때 통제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스스로 무엇을 주도하겠다고 해야 미국도 존중합니다.
네. 이를테면 그 앞서 말씀해주신 동해상의 B-1B 출격했을 그 상황에서 우리가 전작권을 갖고 있었다면 미국이